앞에서 좌회전입니다.
파이 잡힌대.
그래도
シトラスティですね。お作りいたしました。
괜찮아도 300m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2리터. 향기. 그치. 어? 이거 있다.
뭔데?
우마몬.
여기 와이파이 잡힌대.
언니만 있어도 된다.
바구니 같은데?
어, 이거 뭐야?
코 하는 거야. 코.
같은 거야? 같은 브랜드 거야? 런닝 신기함.
아, 여기 있었어.
4만.
맞지?
생각만 했던 것보다 너무 길어가지고 깜짝 놀랐네.
나왔다.
4,000원.
응. 그리고 이게 와, 이거 봐, 여기에 점자도 있어.
그,
이게 그거. 속눈썹 진짜 정교한 거 봐라. 이라서 면세가 없다. 아,
그래, 볼 거지.
거기 있는 거는 살 거다.
어.
콜라 맛 70cm래? 후추 맛 어디 갔어?
이제.
응.
떵떵, 떵떵.
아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앞에 왜 얼잖아, 창문이.
하면 제가 나중에 우리가 홍콩에 들어갈 때 면세 되는 거 살 때 있잖아. 저거 좀 사가자. 아빠 중에.
아,
도쿄 때 좋았는데 와이파이 잡혀가지고 너무 좋았다. 난 데이터라는 거 안 해왔으니까. 네가 이쪽이다.
어휴. 아이, 니 왜 글로 갔는데?
까비.
아,
어.
그래서 그런지 미세먼지가 있다.
그래도 한국보다 없는 편인데.
응, 이거 그거다. <clears throat> 이거 정월이라고, 뭐야, 신년이라고 해놓는 거.
응.
여기는 그냥 미치노에키는 여기 있네.
있네.
와. 도전. 제발. 어? 우와. 완전 진하게 잘 됐네? 메론빵이야. <laughs> 진짜, 진짜, 진짜 메론 색깔이다.
아니,
뭔데, 만두?
어. 뭐.
こんにちは。醤油辛ゲスモール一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머, 이거 봐.
어,
<laughs> 귀여워.
이거 사야 되나? 얼마지?
써도 있다.
이거 있잖아, 이거. 베어리스타.
아, 기모노 입고 있네? 아, 이거 봐. <laughs> 용이라서 용 그거 입고 있네? 유자 시트러스 티.
응, 우리 차례 왔다.
어, こんにちは. 어, 유자 시트러스 아이스 대 스몰, 어, 쇼트 사이즈 ありますか?
ショート、ショート、トール、
ショート。はい、こうアイスでショットで一つと、
ショートで一つ。はい、ショートのアイスゆずシトラス。はい。
そしてアイスアメリカノ、アイスで、
はい。はい。
同じサイズで、はい。
ショートのアイス。はい。
以上です。
以上です。はい。
<laughs>
<laughs> 日本語上手ですね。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240円とレシートです。あちらカウンターからお渡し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レシートお持ちのまま。
お客様、アイスショートサイズアメリカーノお作りいたしました。
はい。
もう一点少々お待ちください。
はい。
レシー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すね、もう一点ですね、アイスショートサイズゆずシトラスティーですね、お作りいたしました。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待たせしました。
응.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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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숏 사이즈. 간장 가라. 손가락이 쑥 들어갔네.
와, 여기 자전거 주차장도 있어. 무슨 동네인지 모르겠다. 저 뒤에 다리 있는 데가 고속도로. 여기 이곳이 기찻길인 것 같아.
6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귀여워. 화장실이고요. 여기 당뇨용 화장실이고. 엄청 동네는 어쩔 수 없이.
마트네, 마트. 올라올 때 기름 오지게 생겼다. 내려갈 때 충전 오지게 하고. 맞아, 여기를 걸어서 넘어올 수가 있구나.
내가 봤던 체험했는데 내가 당황했다.
저기 저 호텔을 예약할까 싶어.
이거 중앙에 있나?
응.
비싸 보인다.
자치공원.
200m 앞에서.
띵띵 띵. 저쪽에 산에 달 가리지 달 딱 튀어. 주차장이 없으면은 이거 타고 오냐.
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大人二人。
はい、往復で1000円いただきますね。確認お願いします。1、2、3、4000円お返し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ちらチケットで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나가사키. 우와, 귀여운 친구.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ただいまより出発いたします。発車の際、車両が揺れますのでお気をつけください。
우와.
와.
여기서도 보고 가자. 날씨가 좋아서 다 보이네. 이거 사진 찍어주는 거야. 야, 이거 봐라. 귀여워.
와,
이래요.
なんで大雨なの違う。
전통 샐러드, 그리고 우니 우동, 그리고 따뜻한
I said, baby, I know you're on a roll. Sweet
음,
move along.
나고야
I said we got what you need, honey.
오이
Come and groove along. Come on.
아, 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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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론. 사가현에서 만들었다던데.